먹으면서 가겠습니다, 집에.
운동 끝나고 인생 네컷 찍기. 진짜 어이없다. 몸 피트랄까? 어, 귀여워. 다이어트 오 일차 브이로그. 샐러드를 먹으러 왔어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 헐, 어떡해. 내가 샐러드 먹어 맛있겠다고 하는 날이 오다니 진짜 신기하다. 그럼 맛있게 먹을게요. 여러분, 저는 운동한 지 지금 오 일 됐고 체감상 한 달은 된 것 같은데 아직 일주일도 안 됐다는 게 약간 소름 끼치지만 식단도 엄청 잘 지키고 운동도 진짜 토 나올 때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뿌듯합니다. 일단 야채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편의점에서 샐러드를 샀어요. 헬스장 가는 버스 아니에요, 여러분. 갈 때는 버스를 타고 올 때는 걸어간답니다. 지금 버스에 아무도 없어요. 빼빼로데이라고 다들 놀러 갔나 봐. 오늘 운동 육 일차. 은정이랑 운동하는 중. 이거 끝나고 영어학원 갑니다, 여러분. 유진이랑 학원 가기 전에 샐러드 먹으러 왔어요. 투고 샐러드. 솔직히 앞에 떡볶이집 있는 거는 조금 오버 아닌가? 샐러드 집 앞에? 진짜 고문당하는 것 같아. 이제 먹는데 집중해야 되겠다. 영어를 배우러 왔는데 영어학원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. 민지 생일 기념으로 우연의 집에 왔어요, 여러분. 한 집이래요. 맛있게 먹을게요. 와, 드디어 여기를 와서 먹어보네.
너무 맛있다. 굶어 죽을 것 같을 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나 배를 쭉 채우고 왔었어요, 원래. 그냥 사르르. 미쳤어, 미쳤어. 연어 머리구이 여러분 너무 맛있겠죠? 민주를 위해서 케이크를 준비했답니다. 어머, 너무 귀엽다 진짜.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할맹에서 소스 없는 염통꼬지, 살 없는 홍철팀처럼 다 먹어보겠어요.
운동 끝나고 집에 신나게 갑니다. 어, 지금 새벽이 다 돼가는 시간인데 운동 끝나고 집에 쓸쓸히 혼자 걸어가고 있어요. 조금 힘들지만 아자아자 화이팅! 야채를 너무 안 먹는 것 같아서 이마트 간 김에 토마토랑 샐러드를 샀어요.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
이런 화채.
아니 반만 팔고 반 가격에 팔아도 되겠다.
나는 다이어트. <laughs> 아, 정말! 다이어트 한다고 이거 먹어야 돼.
아니 나 한 번 나왔는데 마음에 들더라고.
되나? 찍고 있나?
지금 시간은 열한 시 넘어가지고 길에 아무도 없어요. 나 아까 어떤 사람이 비에이치씨 사들고 가는데 진짜 너무 부러운 거야. 아, 뿌링클이 너무 먹고 싶다. 뿌링클 치즈볼 너무 먹고 싶다. 운동이랑 식단을 같이 하고 있는데 브이로그에 식단을 안 넣은 이유는 남들 먹는 닭가슴살, 고구마, 야채 이런 거 먹어서 딱히 안 찍었는데 다이어트 식품 같은 거 사면은 리뷰는 한번 해볼게요. 제 다이어트 첫 브이로그가 이제 올라갈 텐데 별건 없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